자, 그러면 GTX 이 수도권 광역교통망 개선 방안이 나왔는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깊숙하게 알아보고 여기에서 그러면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될 지역은 어딘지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발표된 노선들이 거의 한 열한 개 노선이 발표가 됐어요. 그 중에 관심 가질 만한 것들을 제가 여섯 개 정도를 추려봤습니다. 그 중에 가장 핫한 거는 GTX-A, B, C 노선이 가장 핫해요. 뜨겁기 때문에 빨갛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가장 뜨겁고 가장 관심이 많고, 이 노선이 왜 뜨겁냐? 이 수도권의 외곽권에서 외곽과 외곽을 연결을 하는데, 끝과 끝을 연결하는데 그 중간에 서울, 그것도 도심을 거쳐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 가치가 굉장히 높은 거고, 이 지하철이 일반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노선들, 여기 뭐 이 호선 타고 왔다, 뭐 칠 호선 타고 왔다, 이런 노선들하고는 게임 자체가 안 되는 노선인 거죠. 속도는 어마어마하게 빨라서 동탄에서 여기 도심까지 들어오는, 우리가 차로 운전해서 들어온다 하더라도 거의 한 시간 넘게 소요가 되는 시간을 이십 분으로 확 단축을 시켜버리는 거죠. 이 공간적인 시간을 확 단축시켜버린 거죠. 이런 물리적인 시간, 사십 킬로미터 정도 먼 거리를 단축시킬 수는 없지만 시간으로 단축시켜버린 거죠. 이건 우리가 지금까지 그동안 볼 수 없었던 이런 지하철, 전철, 교통 일대 혁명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만큼 파급력이 크기 때문에 동탄 같은 지역은 지금 에스알티가 개통이 되어 있죠. 그러다 보니까 동탄에서 동탄의 역세권 근처에 있는 단지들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이 이미 분양가 두 배 이상 다 넘어갔습니다. 사억대 분양을 했던 게 팔억 오천 구억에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참 특이한 건 동탄 보면 동탄은 십 분대마다 지하철까지 오는 십 분, 지하철까지 이십 분, 지하철까지 삼십 분 거리에 따라서 가격이 굉장히 냉정하게 잘라져 있어요. 그렇다 보면 동탄에서 입주 물량으로 좀 뭐 어렵다 이러면 외곽 먼저, 가장 끝에 있는 쪽부터 이제 어려워지게 되는 거죠. 부동산이라는 게 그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지티엑스나 에스알티에 대한 파급력은 굉장히 큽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뭐 신안산선에 대한 내용도 있고 뭐 이제 위례 트램이라는 내용도 있는데 GTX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가장 필요한 부분만 우리가 다뤄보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 부분만 깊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TX-A 노선 언제 착공을 하고 언제 개발이 되는지 가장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A 노선 착공은 이미 작년 말에 착공을 했습니다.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지티엑스는 이 시계가 돌기 시작했어요. 자, GTX 노선 같은 경우에 전체가 파주 운정, 저 서부권 끝에서 파주 운정에서부터 동탄까지 이어지는데 이 구간 자체를 잘라서 계획을 했습니다. 어떻게 잘랐냐면 일 단계와 이 단계로 나눴는데 일 단계는 현재 에스알티가 다니고 있는 노선 있죠. 에스알티 노선을 지티엑스가 갖다 쓰는 거예요. 이미 돼 있는 거죠. 근데 어디가 안 돼 있냐면 삼성역에서부터 수서까지 넘어오는 그 구간만 이렇게 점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 구간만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간을 완성시키는데 언제가 되냐면 이천이십일 년이 되는 거죠. 음, 요 구간까지 완성이 되는 거고, 그러면 저는 단계별로 먼저 개통을 시킬 것 같아요. 그렇죠? 한 번에 연결이 안 되더라도. 그 다음에 이 단계 구간으로는 삼성역에서부터 파주 운정까지 이어지는 이 노선이 되는 거고, 지금부터 한 오 년 정도 시간에 걸려서 이제 완성이 될 것이다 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통은 이천이십삼 년 말, 이천이십사 년 정도에 개통될 예정이고요. 뭐 시간 어마어마하죠. 뭐 킨텍스에서 서울역 오는데 십몇 분 이게, 이게 말이 되냐고요. 지금 시간하고는 완전 상상도 할 수 없는 시간. 일대 혁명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이 GTX 노선이 깔리게 되면서. 자, 그렇다 보면 우리가 관심을 어디에다 갖는 것이 좋은가. 지금 보면 그래도 부동산들 최근에 높게 상승한 거에 비해서 좀 덜 올라간 지역들이 당연히 유리하게 될 것이고요. 이 안에서도 GTX 라인 안에서도 업무타운이라는 자족기능이 들어오는 지역들이 있어요. 그 지역들 중심으로 보시면 돼요. 그 지역들은 관심 가질만 하고 우리가 어떤 투자라든지 이런 부분에 충분히 들어가도 승산 있는 싸움이 될 수 있습니다. 보면 킨텍스, 이 일산 쪽에 일산 서부에 있는 킨텍스 같은 경우에는 킨텍스와 GTX, 거기에 일산의 테크노밸리까지 잘 형성이 될 수 있는 지역이 요 일대가 될 것이고요. 그렇다 보면 주변에 있는 주엽역 일대에 있는 기존에 우리 일기 신도시로 공급을 했던 뭐 그런 단지들, 주변 지역 단지들을 관심 가져볼 만하고요. 그 다음에 대곡역세권, 대곡역세권이라는 얘기는 킨텍스에서 뭐 고양시 빠져나가기 전에 서울과 접경지를 두고 있는 곳이 이제 대곡역세권인데, 저 대곡 같은 경우에는 어 아마 서부권의 왕십리 될 겁니다. 왕십리. 왕십리의 지하철 노선이 네 개가 다니죠. 교통이 굉장히 편리한 지역이고, 현재도 삼 호선 다니고 경의중앙선이 다니고 있어요. 두 개 다니고 있는데 앞으로 어 뭐 소사대곡선 아래쪽으로 김포공항 쪽으로 이어지는 소사대곡선, 그 다음에 여기에 지티엑스까지 해서 네 개 노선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자, 굉장히 뭐 교통에 대한 부분은 서부권에서는 가장 최고의 지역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서울역 주변, 서울역 주변이라고 한다면 가장 우리 대한민국 서울의 관문이기도 하지만 이 지역은 아래쪽에 용산하고 붙어있는 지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용산에 지금까지 계속 산재되어 있던 개발 계획은 많은데 뭔가 앞에 틔워준 게 없었죠. 그게 GTX-A 노선하고 앞으로 GTX-B 노선, GTX 노선 중에 더블 역세권이 생기는 지역들, 그 지역 중에 하나가 서울역이란 말이죠. 하나도 어마어마한데 그 두 개가 들어와서 같이 만났다? 아직 우리는 그거를 경험해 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저도 아직까지 그런 해외 사례도 별로 구경해 본 적도 없고요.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 어마어마한 일들이 벌어질 수 있겠죠. 자, A 노선은 이미 착공을 했고 가장 빨리 진행되는 사업입니다. 그 다음 속도가 빠른 게 C 노선이에요. 제가 A, B, C 순서대로 안 갖고 C 노선을 먼저 말씀드리면 사업 속도가 C 노선이 그 다음으로 빠릅니다. 어, 예상되는 착공 어, 연도는 이천이십이 년 예상이 되고요. 어, 예비 타당성이 완료가 됐고 이 다음에 들어가야 될 단계가 이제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이 기본계획 끝나면 착공입니다. 그러면 이게 이천십구 년 올 초에 기본계획이 수립 시작을 하게 되면 앞으로 이, 삼 년만 계산하더라도 착공까지는 길게 잡아도 한 삼 년, 그럼 이천이십이 년이면 어, 착공에 들어갈 예정이고요. 아, 노선은, 기존 노선은 요 파란색 의정부에서부터 그 다음에 요 금정까지 이 노선이었는데 이게 더 길게 확장이 됐습니다. 이 위쪽으로는 양주 덕정, 아래쪽으로는 경기도 수원까지 노선이 확장이 된 상황이고요. 이렇게 확장이 된 이유로 인해서 좀 더 길어질 수도 있을 것으로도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가 그러면 좀 관심을 갖고 봐야 될 만한 지역들 많네요. 보니까 어, 창동 쪽에 어, 이제 노선이 생기, 역세권이 생기게 되는 거고, 창동 주변에 상계, 그 다음에 광운대역, 창동 지나고 광운대 지나고 이 주변들 볼만하고, 그 다음에 재건축이라든지 이 지역은 노후된 아파트들이 많아서 재건축이라든지, 그 다음에 주변에 뭐 창동 같은, 그러니까 상계 쪽이죠. 어, 이쪽은 이제 창동 차량기지 개발로 인해서 어, 바뀔 지역이고요. 그 다음에 어, 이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청량리나 이제 평촌 삼 번, 평촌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일대에 이제 과천, 과천에 대한 이런 부분들에 대한 후광 효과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평촌과 삼 번도 관심 가져볼 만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GTX B 노선, GTX-B 같은 경우에는 인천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오른쪽에 끄트머리에 있는 남양주 마석까지 연결을 하게 되는데, 이 중간에 이제 별내도 있고 그 오른쪽에 왕숙, 우리 아까 삼 기 신도시 봤던 왕숙도 그 오른편에 위치를 하게 되는데요. 여기는 어디를 지나치게 되냐면 용산과 서울역을 지나치게 됩니다. 용산을 지나고 서울역을 지나치게 돼요. 자, 우리가 이거 한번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분명히 있어요. 지하철 구 호선이 이제 강동 우리 보훈병원까지 개통을 됐죠. 자, 개통이 됐어요. 이 내 집 앞에 지하철 개통하게 되면 집값은 기본적으로 오르죠. 자, 그 주변에 임대료도 오릅니다. 그 주변에 사람들도 모여들게 돼요. 전체적으로 그 주변 일대 부동산들은 다 오를 수밖에 없어요. GTX-B가 들어오는 지역은 용산이고 서울역이에요. 그 중간에 더블 역세권 생기는 지역은 거의 중심부에 있으면서도 서울에서 거의 노후가 진행되기 일, 이 위 정도 수준의 그만큼의 낙후된 지역입니다. 엄청나게 바뀌게 되겠죠. 그동안에 준비했던 계획들이 막 쏟아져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렇게 봐서 가장 집중되는 용산 쪽하고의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지게 되는 게 이 B노선인데, 그래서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될 지역들은 보게 되면, 아, 일단 이거 먼저 말씀해 드려야 되는구나. 노선은 이천이십삼 년 착공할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어, 이 B노선 같은 경우가 가장 사업은 좀 느려요. 느리게 진행하는데, 어, 지금 예비타당성 들어가서 오 년이라고 잡는다, 착공까지 오 년까지 잡는다라고 하면 이천이십삼 년이나 이천이십사 년경에 착공에 들어갈 예정이고요. 여기서 우리가 관심 있게 좀 지켜봐야 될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지역은 용산, 그 다음에 가장 송도에서부터 출발을 하잖아요. 송도. 송도 같은 경우에는 왜 넣어드렸냐면, 송도는 그간 이 지금 현재도 지하철들이 들어와 있고 이런 주거타운이 형성이 되어 있고, 다만 문제는 뭐냐면 그간 기업 유치를 많이 하려고 했어요. 근데 이렇게 교통이 현재 상황처럼 열악한 상황에서는 기업들이 많이 들어올 수가 없겠죠. 근데 지티엑스를 통해서 서울 도심부의 중심까지 들어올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간 준비됐던 이런 기업의 유치가 활발하게 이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딱 하나 빠져있는 기업 유치가 많이 진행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별내 같은 경우에는 진짜 느닷없이 횡재수가 생긴 거죠. 여기는 지금 뭐 지티엑스가 굉장히 빨라진, 속도가 굉장히 빨라진 상황에서 사 호선 들어오죠. 팔 호선 들어오죠. 지하철역 세 개 갖는 신도시가 이제 별내 신도시가 된단 말이죠. 그렇게 보면 별내 신도시 역시도 오히려 지금 뭐 왕숙 들어와서 힘들어진다, 이럴 때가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어요. 힘든 거 계속 지켜보다가 우리가 좋은 타이밍으로 들어간다라고 한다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GTX A, B, C 노선들 어쨌든 개발이 굉장히 빨라졌는데 이 중에서 우리가 정말 알아야 되고 꼭 알 필요가 있는 것들은 GTX 두 개 노선이 만나는 지역들, 더블 역세권이 생기는 지역들이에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질 수 있는 지역들이 이 세 군데입니다. 서울역과 삼성역, 청량리역 세 군데고, 이 지역들은 어찌됐든 교통이 이만큼 좋은 데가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교통이 이 정도까지 광역적으로 끌어당길 수 있는 지역은 찾아보기 힘들게 될 겁니다. 그러다 보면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많이 몰리게 되는 거고, 주변에 일대 상권부터 굉장히 활성화가 되겠죠. 상권 좋아지고 여러 가지 부동산 값을 올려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렇다 보면 교통이 좋은 지역 중심으로 업무타운들이 더 크고 더 넓은 규모, 대규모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현재도 이 강한 빨대 효과라는 게 이렇게 이해하시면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어, 지금 현재 수서까지, 수서까지 에스알티가 연결이 돼 있어서 지방까지 쫙 굉장히 빠른 속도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거 생기고 났더니 지방에 있는 병원들이 영업이 안 된다고 아우성입니다. 이것 타고 지방에서 이것 타고 수서까지 바로 내려서 수서 옆에 삼성병원 가고 세브란스 병원 가고, 거기에 항상 하루에 어느 정도의 환자들을 실어나는 천백 명 정도를 실어 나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방 쪽에서 영업이 되겠냐고, 지방 병원들이 난리가 난 거죠. 결국 이렇게 이런 빠른 고속전철이 생기게 되면 지방에서 주거 환경이라든지 교통 여건들은 분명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만 반대로 거기에 대한 반작용도 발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은 거기에는 상업지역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오히려 상업지나 업무시설 기능들은 이렇게 지하철역이나 안으로 몰릴 수 있는 지역들로 다 집중이 돼버린다는 얘기죠. 그 중에서 아무 때나 업무타운이 생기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여기에서 겹쳐서 현재 업무타운이 있거나 업무타운 계획들이 생기는 지역들 주변은 점점 점점 공고히 다져지는 거죠. 그렇게 보면 이 안에서 세 군데 지역 안에서도 우리가 보면 청량리, 서울역 같은 경우에 아직 낙후 지역들이 굉장히 많은데 서울역 주변 지역으로 용산이 연결되어 있는 쪽은 국제업무지구라는 쪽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지역들은 이런 지역들 위주로 관심을 크게 받고 봐야 됩니다. 이런 빨대 효과. 이 안에서도 그러면 현재 이거 발표된 지도 거의 이게 확정이 이번에 된 것이지 발표는 그 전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지역이 어떻게 될 것이다라고 해서 이미 선반영된 부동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다고 본다면 우리가 구분해서 봐야 되겠죠. 이미 선반영된 부동산으로 들어갈 게 아니라 이 안에서도 좀 저평가되고 좀 덜 상승한 부동산들을 찾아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우리가 지금부터 해야 될 일이에요. 자, 그러면 일단 이 세 개의 더블 역세권들은 어떤 노선이 특징을 갖고 있는지 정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GTX 더블 역세권 비교를 해보게 되면 첫 번째로 이제 서울역 같은 경우에는 현재 다섯 개의 노선이 다니고 있는 지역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일 호선, 사 호선, 경의중앙선, 공항철도 케이티엑스까지 들어와 있는 지역이 서울역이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신분당선 들어오고 GTX-A 노선, GTX-B 노선, 거기에 신안산선까지 들어오게 되면 아홉 개 노선이 앞으로 다니게 될 지역이고 집중되는 지역이고, 현재도 서울역 잘못 들어가면 몇 호선 타야 될지 모르고 헤매버리죠. 앞으로 이제 아홉 개면 상당히 볼만할 것 같습니다. 엄청나게 헤맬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안 가보셨던 분들이나 저도 그래요. 지하철 잘 안 타고 다니는 사람들은 들어가면 굉장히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만큼 어마어마한 지역들로 이제 바뀔 수 있고, 그로 인해서 뭔가 정리가 분명히 필요해요. 이 안에서는 노선에 대한 정리가 분명히 필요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서울역이라고 하면 서울이 이제 관문 역할을 하고 있고, 여기에 이제 북부 역세권이나 마이스 산업 등에 대한 개발 계획이 이미 삼 년 전부터 진행을 하고 있던 지역입니다. 그러면 이 사업들이 요 노선 개발 사업과 맞물려서 굉장히 빨리 사업이 진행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 그리고 서울역 주변 지역을 보게 되면 우리가 이 주변에는 어떤 부동산들이 있고 어디에 타겟을 잡아야 될 것이냐라고 보면 일단 낙후 지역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뭐 중림동부터 해서 아래쪽에 서계동, 청파동 일대를 보더라도 후암동까지 보더라도 낙후된 지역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안에서 보면 이제 뉴타운 재개발, 단독 빌라 요런 종류들을 가지고서 우리가 투자 대상으로 삼아 볼 수 있는 거고요. 자, 두 번째로 삼성역 보도록 할게요. 현재는 이 호선이 혼자 쓸쓸히 다니고 있습니다. 거기에 GTX-A 노선과 C 노선이 들어올 예정이고, 앞으로 위례신사선이 연결하게 되면 이제 네 개의 어, 쿼드러플 역세권이라고 하죠. 네 개의 노선이 다니게 될 지역이고, 이 지역은 이미 국제교류 복합지구라고 해서 종합운동장과 더불어서 어, 지금 개발 중에 있는 지역이고, 일단 지비씨 타워, 그렇죠? 글로벌 비즈니스 타워가 현재 착공에 들어가 있는 상태로 이 주변 일대도 관광지라든지 상징성이 굉장히 강한, 강남에서는 가장 초고층 건물이 들어가는 지역이 되겠죠. 상징성을 갖는 지역이고, 이미 완성된 지역으로 이 주변은 상가 건물들 또는 오피스텔이나 중소형 규모의 아파트들. 근데 각오는 해야 될 겁니다. 가격이 상당히 비싸죠. 거의 대한민국 최고 수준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가격이 상당히 비싸고, 오피스텔 같은 경우도 방 하나 거실 하나짜리 일 점 오 룸 이 정도 사이즈의 오피스텔도 구억대 십억대 하는 지역이 여기입니다. 그만큼 가격이 굉장히 높게 우리한테 어찌 보면 희망 고문을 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가고는 싶으나 굉장히 많은 자금이 그렇기 때문에 쉽사리 우리가 이 지역으로 어, 들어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좀 조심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청량리역을 보게 되면 청량리는 일 호선 경의중앙선이 있는 상황에서 두 개의 노선이 있는 상황에서 GTX-A 노선과 B 노선이 들어오게 되면 이제 네 개의 노선이 다니게 되는 지역이고, 여기는 특별히 우리 뭐 국가나 정부 차원에서 어떤 상징성을 부여한 지역은 아닙니다. 그 지역은 분명히 그건 아니고 어, 그런 부분들은 좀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지역 역시도 이제 좀 낙후가 되어 있는 지역이고 주변에는 여러 가지 재개발들이 많이 포진해 있고요. 게다가 이제 바로 주변에 있는 전농답십 뉴타운 같은 경우에는 이런 GTX 개발 호재에 더불어서 청량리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높게 상승을 했죠. 현재 삼십삼 평 시세를 보더라도 거의 한 십이억대 정도까지 굉장히 높게 상승했습니다. 뭐 왕십리나 거의 주변에 있는 어, 성동구에 있는 뭐 금호동, 옥수동 가격을 굉장히 맹렬히 추격하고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굉장히 좀 높게 어, 상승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GTX 그 신규 광역철도망 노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여기 GTX 노선 중에서도 가장 파급력이 클 수 있는 더블 역세권 지역들을 좀 비교를 평가를 해봤습니다.